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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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장풍.
아, 안녕하세요. 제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엄청난 숲속으로 캠핑을 왔어요. 오늘 가져온 캐빈 프로도 색다르게 세팅을 한번 해봤고요. 아, 숲속이 어마어마합니다. 북유럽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서둘러서 마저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캐빈 프로를 사랑하시는 구독자분들, 특히 오야북님, 이 텐트는 비가 좀 많이 오면 천장이 고입니다. 이 해결 방법은 내일 제가 일어나서 세팅을 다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으로의 나랑의 미래가 없을 거라고. 왜 나한테 왜 김현주한테 말하는 게
아, 이렇게 넓은 장소에 딱 세 팀이 있어요. 저 포함해서. 아, 이곳은 뭐 가로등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오로지 자기 랜턴으로만 버텨야 됩니다. 아, 오늘 축구하네요. 예, 월드컵 태국전입니다.
전달해줍니다. 네, 조현우 선수가 확실히 한번 우리를 구했습니다.
아, 축구 보면서 식사 준비하겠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이제 대표팀 감독이 태국
일단은 좀 가정하에 그런 부분도 좀 준비를 할
똑같이 해보면 그렇게 많이 나오지 못합니다. 김민재, 자, 중요한 모습 인데요. 그리고 태국의 탈압박 선수들을 기록하면서 역시 정상급 활약을 이번 시즌도 보여주고 네. 카티아 선수도 동남아
오, 잘 들어갔어요.
이재성, 자, 올렸어요.
박사님
기대가 굉장히 좋았는데 자, 우리가 바로 자, 이런 작전 이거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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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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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에 티, 팀들이 있어서 응원을 크게 못하겠네요. 아, 골인 넣습니다. 쏘니 넣었어요. 아, 얼른 제육볶음 마무리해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꼬링도 넣었으니까 또 넣어라, 또 넣어.
린가드도 여기서 지금 볼이
아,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지구를 사랑한 비행.
아, 제육볶음이 제법 잘 됐어요. 아, 음, 음.
아니, 원래 참숯은 먹는 거야.
아, 제육볶음이 소주를 부릅니다.
월드컵 아시아 예선 태국의 전반전 함께 하셨습니다.
와.
자, 대한민국
전방에서 고군분투하게 싸워준 주민규 선수가 인상적이었고요.
음.
또 언성 히어로로서 이재성 선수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플레이어들이 뭐 조규성 선수도 있었고 또 있었는데 주민규 선수의 스타일이 선수들에게
아, 제육볶음을 안 짜게 했더니 그냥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밀집된 상황에서 주민규 선수가 키핑을 해주면은 그 몰려있는 수비수들을 통해서 공간이 나.
음. 음.
아, 이게 정우영 선수의 등에 살짝 굴절되면서
음.
그렇습니다. 전반전 손흥민의 주요 기록 세 개의 슈팅 그리고 두 개가 유효 슈팅.
어, 축구 보는 사이에 장작불이 죽어가네. 죽어가는 장작불을 장풍으로 살려보겠습니다. 장풍!
아, 죽어가던 장, 장작불을 살려냈습니다. 전생에 허준이었나? 죽어가는 걸 살리네. 아, 감기가 오려는지 컨디션이 아주 메롱이네요. 아, 일찍 자야겠다. 오 리터 넣었는데 오래가네. 제가 있는 곳이 딱 중간쯤이고, 이 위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이 위로 올라가면 경사가 더 가파릅니다. 화장실이나 개수대에 가려면 내려가야 되는데 꽤 멀어요. 대신 이렇게 재 버리는 통은 중간중간에 있어서 그거는 좋네요. 아, 이 숲속에서 잠을 자서 그런지 어제 감기 기운이 좀 있었는데 싹 나았어요. 아, 이 숲에서 치유를 받았네. 아, 정말 엄청난 숲속입니다. 화장실 가려면 한참을 내려와야 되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이렇게 전기가 있어요. 이 전기 사용료는 추가로 오천 원을 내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올수록 땅이 이렇게 평평해져요. 대신에 이제 빽빽한 숲이.
개수대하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건너편에 찻길이 있어서 좀 시끄러운데 대신에 여기는 바닥이 평평한 파쇄석이에요. 파쇄석에 개수대 화장실 바로 옆에 있고. 아, 이거 오타네. 뒷정이? 뒷정이가 뭐야? 아, 샤워실도 있네. 소변기는 한 칸. 이 안에는, 아, 그리고 어제 물고임 현상 대해서 말씀드렸죠. 강수량이 좀 되면 이 물이 여기에 많이 고여요. 폴대나 저 같은 경우는 이 삼각대 높은 걸 갖고 다니니까 여기 뭐 수건 같은 걸 대서 이 끝에만 살짝 올려주면 끄떡 없습니다. 아니면 악어 클립을 이용하면 가운데 쪽에다가 이 구-, 구멍이 있죠. 이 폴대를 여기다 끼워요. 저는 이 미터 폴대가 따로 있기 때문에 높아요. 가운데를 업라이트 해주면, 이 가운데 uprighting 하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수제비, 바지락 수제비를 좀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간단하게 먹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메뉴는 라면 밥. 아, 오늘 비 소식이 있어요. 금방 쏟아질 것 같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저처럼 빌빌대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